안녕하세요, 기니입니다. 10월 1주차 업데이트 뉴스가 나왔습니다. 일단 뭐 예상했던 대로 클래스 케어가 진행된다고 합니다. 근데 뱅가드, 블레이드 스턴, 그랜드마스터 카운터, 리포스트, 쇼크스턴 마스터, 프라이드, 쇼크스턴 베테랑, 플링이 지금 대상인데요. 제가 예상했던 거는 사실 뭐 프라이드랑 플링인데 나머지 스턴 종류들 그리고 카베 종류들, 응수 종류, 뱅가드까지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자세한 내용은 이벤트 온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다고 하는데 이벤트 온에 아무 내용이 없어요. 지금 아무 내용이 없습니다. 뭐 CM에도 아무것도 없고 딱 요것만 있거든요. 그래서 내일 뭐 수요일날 진짜 업데이트 노트를 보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로 명예기사의 성장 훈련 아이나사드 축복 300을 소모하면 드래곤의 성수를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. 그리고 업데이트 3 기르타스 유일성물 획득 축하 이벤트고요. 벌써 3분이나 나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시련던전 기르타스의 부활이 생겼고 이벤트 맵에서 파괴의 울림을 사용해가지고 몬스터를 잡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축하 선물 상자는 상점 내 이벤트 탭에서 925 아데나를 소모하여 구매 가능하고요. 상급 뽑기 팩과 메티스 등등 드다 성수까지 받을 수 있게 되네요. 그리고 당연히 이거 나올 때마다 위험 동상 나왔잖아요. 각종 마을에 이 동상이 나오게 되고요. 경획 3%의 근원댐 데미지 감소 3%입니다. 그리고 개천절 기념 특별 푸시 10월 3일 목요일 오전 10시고요. 태극기랑 쑥과 마늘 이거 성수고 홍익인간 해가지고 경획, 물방, HP 얻을 수 있네요. 그리고 또 다음 주, 그러니까 뭐 이거는 이미 업데이트 끝나고 나서인데 한글날 기념 푸시고 훈민정음에 종합 뽑기 하프팩 상자, 종코 상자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나머지 이제 끝났는데 월드 이전, 뭐 캐릭터 월드 이전 이렇게 나왔고요. 에피소드 기념 특별 제작 2차인가봐. 2차. 성룡 수집 증표 상자랑 전설 스킬북 선택 상자네요. 이거는 얼마일지 궁금하긴 하네요. 리부트 월드. 그리고 주말 특별 제작에 성수, 뭐 초기화 두루마리 7인장 이거 나왔고요. 7인장은 아마 1000개 들어갈 거예요. 1000개. 한정 제작, 신년 부적이랑 뭐 지배 부적, 변신카드. 이거 코인으로 할 수 있나 보네요. 최상급 변신, 12만원짜리, 아니 12만 코인짜리 이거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키아라 특별 제작 패키지 나오고 이거 8개 하면 똑같이 뭐 아누비스, 반도라, 서커스 알비노 얻을 수 있으면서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사실 뭐 지금 교역품, 아덴성 상인의 교역품에 이 카드가 추가된, 원래 룬밖에 없었는데 카드가 추가된 거고, 재화보급 상자에서 최상급 재화 선택 상자랑 종코 5개, 말고는 없습니다. 일단 뭐 다른 것들 다 확인해 봤는데 스킬은 어떻게 업데이트가 됐는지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요거는 나오는 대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